이거는 어때요? 전나무에 콩새가 앉았다. 이렇게 썼어요. 지난해 가을 감나무에 앉아 있던 새 바쁘게 가지 위를 옮겨 다녔는데.
여기
어,
예.
맞아, 여기 이제 저기지, 그, 저 뭐야. 껍질이 없는 걸 민달팽이라.
예.
민달팽이 끝도 없어요.
요거는 엄마 민달팽이고 딸 민달팽이도 하나 그리고.
예.
이건 딸 민달팽이, 이건 손주 민달팽이. 그러면 이쁠 것 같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예. 그저 우리 켈리 작가 박연주 선생님 여기 와서 민달팽이 그리놓은 데다가 색칠만 좀 해주세요. 우리 선생님 왔습니다. 이리 와서 그 선생님 바쁘시니까.
진짜 민달팽이 이래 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우리 정분섭 어르신이신데 민달팽이 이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기해주세요.
오늘 아침 운동장 가는 길에 민달팽이를 보았다. 불쌍해서 나무를 꺾어 숲으로 보내주었다. 오늘도 나도 모두 민달팽이가 되는 날 숲을 만나고 나무도 만났다.
수상자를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한번 읽어주고.
엄마 대상이다. 엄마 대상이다. 엄마 대상이다.
엄마가 무슨 대상이야?
엄마 대상이다. 엄마 대상이다.
민달팽이 정분섭.
민달팽이 대상이다.
오늘 아침 운동 가는 길에 민달팽이를 보았다. 불쌍해서 나무를 꺾어 숲으로 보내주었다. 오늘은 나도 민달팽이가 된 날. 숲을 만나고 나무도 만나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대상.
내가 민달팽이 살려줬다고.
와. 아, 축하합니다.
제가 옆으로 지나가겠습니다.
아, 와.
상장 대상 정분섭. 이분은 문경문학관이 주최하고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 한국문학관협회가 후원하는 제2회 감정시인학교에서 위와 같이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여 입상하였기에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 2020년 11월 7일 문경문학관 이사장 권두경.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자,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아,
어머니 같이 앞에 서주세요.
와, 와,
왼쪽으로 조금만 옮겨주세요. 네, 뒤에 현수막. 네.
와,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